약소한 자극? 통증 진짜 저는 없었어요. 신경외과 갔을 때 고주파 의료기기 쓰잖아요. 그냥 찌지직 하는 느낌의. 만으로 서른한 살이고요. 제가 중국에서 한 일 년 정도 출장을 가 있었거든요. 지인들도 없고 그리고 한국인들도 아예 없다 보니까 제가 우울증 심하게 왔어요. 중국인 지인을 통해서 타투 해보는 게 어떻냐, 외로움을 떨쳐내기 위해서 뭐라도 하고 싶었던 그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중국에서는 좀 유명한 데라고는 했는데 너무 깊숙이 침투시켜서 타투를 다 진행하셨더라고요. 저는 아무래도 이런 부분을 아예 모르다 보니까 뒤늦게 이제 피부과 오게 됐죠. <laughs> 아, 의미는 딱 하나는 있는데 손목에 이제 메비우스 띠 모양이거든요. 부모님 성함을 새겨서 이제 레터링을 해놓긴 했는데 한국에 이제 오고 우울증도 떨쳐내고 하다 보니 어, 왜 했을까? <laughs> 반응은 아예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항상 셔츠를 입고 다녔거든요. <laughs> 남들은 절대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만큼 이제 외적인 부분을 가려야 되니까 그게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한 방에 다 깔끔하게 진행하고 싶어서 얼만큼 아플지는 저도 한 번도 안 받아봐서 모르겠는데 견뎌야죠. 없애려면. <laughs>
한 번에 많이 지우면 좋겠지만 그러면 보통 흉터가 많이 남아서 좀 단계적으로 지우시는 게 맞거든요. 할 때마다 강도를 조금 높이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흉터가 생기는 과정은 시술하면서 레이저 강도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대다수는 문신을 새기는 과정에서 이미 생겨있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은 이제 까만색으로 덮여있기 때문에 그게 눈에 안 띄다가 그 색소가 이제 없어지면 흉터가 보이는 경우도 있고, 관리하는 과정에서 염증 같은 게 생기면 흉터가 많이 생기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신경외과 갔을 때 고주파 의료기기 쓰잖아요. 그냥 찌지직 하는 느낌의 약소한 자극? 통증 진짜 저는 없었어요. 다른 분들도 막 겁내지 않으시면 좋겠고, 이전에는 문신이 많다 보니까 외적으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첫 단추를 이제 끼워내듯이 마음이 이제 조금씩 놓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완전히 없어지면 더 좋지만 조금만 자국이라도 남아도 저는 엄청 만족할 것 같아요.